오늘의 숨은 맛집을 찾은 곳은 분평동 골목에 있는 진구네 감자탕집입니다. 오랜 시간 골목상권에서 맛집으로 소문난 곳으로 유명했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뼈 해장국입니다. 투박한 생김새 반전의 맛이 있으니 와, 정말 맛있겠네요.
네. 여기다 주는 거 이거 다 주는 거야? 그런데? 아니네. 지인 만드는 거예요. 아, 다 주신 다 준 거예요?
큼지막한 고기 한 덩이를 들고 뜯고 보니 먹는 순간 절로 감탄사가 나오네요. 고기가 부드럽고 살이 쏙쏙 잘 빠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뼈 해장국도 맛있지만 사장님께서 노력해서 만드신 또 한 가지 맛있는 반찬이 있어요. 그것은 깍두기인데요. 깍두기는 아삭아삭한 맛에 기본 2번 이상 주문해서 먹었어요. 정말 맛있어요. 오늘의 푸깡 먹방 리뷰는 분평동에 위치한 진구네 가마솥 감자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